안녕하십니까. 방호택 세무사입니다. 저는 국세청에서 25년 동안 근무하다가 명예퇴직한 후 2000년부터 융업중앙회와 함께 융주점의 세금 절세 전략에 대해서 고심초사하며 현재 15년째 동고동락하고 있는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융협회 회원들을 대상으로 융주점의 세금과 절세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함께 하고자 합니다. 융주점을 운영하시느라 고단하시겠지만 이왕 강의를 듣기로 시작하셨으니 오늘 저의 강의를 경청하셔서 앞으로 유흥주점을 운영하시면서 절세 전략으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약 50분간에 걸쳐서 유흥주점의 세금과 절세 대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사업자 등록 신청입니다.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영업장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하여야 하는데, 사업자 등록 신청은 사업을 개시한 날부터 20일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시게 되면 별다른 문제가 없는 한 늦어도 7일 이내에는 사업자 등록증을 교부해 드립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교부 신청하기 위해서는 영업장 관할 세무서에 민원실을 방문하셔서 사업자 등록 창구에 접수된 사업자 등록 신청서를 작성한 후에 첨부 서류와 함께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첨부 서류는 영업허가증 사본과 임대계약서 사본, 그럼 자금 출처 명세서, 그 다음에 동업인 경우에 동업계약서 사본 등을 구비하셔서 사업자 등록 창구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은 임대차 계약서 원본과 사업장 도면을 함께 제출하시면 상가 임대차 보증금에 대한 확정일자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실 때 주의할 사항은 반드시 사업자 등록 신청서상에 영업장 면적이나 종업원 수, 개별 소비세 해당 여부를 명확히 표시하셔야만 사업자 등록증 착오로 인한 불이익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흥주점의 경우에는 반드시 사업자 등록 신청 시에는 자금 출처 명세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창업 자금의 출처가 명확해야만 세무서에서는 사업자 등록증을 이상 없이 교부해 드리게 됩니다. 자금 출처 명세서에는 임대보증금 등을 어떻게 조성해서